자, KFC 메뉴 이름이 뭐였지? 하프 치킨 버켓. 사이즈는 이 정도 합니다. 아이폰이랑 비교해보면 아이폰 4개 합쳐놓으면 비슷한 사이즈. 코울슬로가 같이 들어있어요. 뜯어보겠습니다. 텅텅 빈 박스를 보실 수 있죠. 박스가 텅텅 비어있습니다. 텅텅 떨어져라 똥통. 일단 코울슬로 맛을 먼저 봅시다. 뭐 그냥 코울슬로 맛이네요. 다리 먼저 먹어볼까요? <clears throat> 일단 조각당 크기는 굉장히 커요. 한 조각당의 크기는 굉장히 큰데 다리 빼고 다리는 좀 작아요, 생각보다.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이 일단 좀 굉장히 짭니다. 예.
마지막 건 좀 큰데? KFC 치킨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느끼하다. 이거는 진짜 콜라 없으면은 절대 못 먹어요. 지금까지 먹어봤던 치킨 중에 제일 느끼한 것 같아요. 약간 막 너무 기름지고.